스위스까지 자살하러 가요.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. 아까 어떤 분들이 그, <clears throat> 그 뭐 유튜브에서 보니까 뭐 이분들은 뭐 정확히 그런 기자 출신들인데 지금 대한민국의 자영업자 열 명 중에서 일곱 명은 백만 원을 못 번다래요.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어요. <clears throat> 자영업자 구백이십오만 명이 백만 원을 못 번다래요. 이거 뭐냐? 돈이 돌지 않아요. 우리 몸에서도 뇌경색, 심근경색, 그 다음에 뇌졸중 이런 거는요, 몸의 질서가 깨져서 피가 제대로 돌지 않기 때문에 심장마비, 뭐 여러 가지 병에 걸려서 그 즉시에서 심폐소생술을 하면 살아나는 사람도 있지만, 제가 아는 그 지인인데 그 아주머니도 남편이 저녁에 부부가 같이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죽었다는 거죠. 이건 자살이 아니고 심장이 정지가 돼서 이렇게 돌아가셨다고 이제 그래요. 왜 그러겠냐고요. 질서가 깨져서 그래요. 지금 제가 대한민국이 망했다고 멸망한다고 계속 외치는 게 제가 헛소리를 하질 않아요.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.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은 똥인지 된장인지를 구분을 못 져요. 구분을 지을 수가 없어. 목에 맞는지 틀리는지를 잘 모르고, 아예 입으로 효도하면 뭐 누구는 못해. 입으로 하는 거는. 효도는 그렇지 않아요. 제가 오늘 저녁에 효도에 대해서, 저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 지금 제가 잘한 건 내놔라 이러면 제가 효도한 거는 내놓을 수 있어요. 이 세상에 태어나서. 다시 말해서 저희 어머니께서 목숨 걸고 저를 낳아서 <clears throat> 길러주신 이 은혜를 제가 깨달았어요. 일곱 살 때 제가 깨달았어요. 참말로요. 방금 전에도 제천의 김양 권사님하고 거의 거의 한 사오십 분 통화를 했는데요.